고관절 인공관절 수술 환자의 입원 간호 교육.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시행받는 분들께 수술 전후의 준비 및 주의사항과 회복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수술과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금식. 간호사의 설명대로 수술 당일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을 시작하는데, 금식 중에는 밥이나 우유 등은 물론이고 물이나 껌, 사탕 등도 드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금식 중에도 양치질은 평소와 다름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 준비. 간호사의 설명대로 수술할 다리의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제모제, 알코올, 베타딘의 순으로 피부 준비를 시행합니다. 제모제. 제모제를 바르고 십 분이 지난 다음 거즈나 물수건으로 닦아내고 따뜻한 물로 씻어냅니다. 만약 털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시간 간격을 두고 동일한 과정을 반복합니다. 알코올. 수술할 다리에 간호사가 드린 거즈를 이용하여 알코올을 바른 다음 공기 중에 건조시킵니다. 베타딘. 알코올과 같은 방법으로 수술할 다리에 바른 다음 공기 중에 건조시킵니다. 베타딘이 마른 다음에는 물로 씻어내지 않은 상태 그대로 다음날 수술장에 내려가게 됩니다. 기타 사항. 수술 당일에는 틀니, 안경, 콘택트 렌즈, 보청기, 반지, 목걸이, 귀걸이, 머리핀, 속옷과 양말 등을 모두 제거하고 환의만 입으셔야 합니다. 여성분의 경우에는 반드시 매니큐어를 지워주십시오. 수술 전날 항생제 피부 반응 검사를 하고 혈관 주사를 위한 정맥 도관을 삽입합니다. 수술 전날 배변을 하시고 변비가 있는 분들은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수술장으로 가시기 직전에 반드시 소변을 보셔서 방광을 비우십시오. 수술 후 주의사항. 금식. 수술 후에도 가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금식을 해야 하는데, 입안이 건조하면 찬물로 입안을 헹구어내거나 거즈에 물을 묻혀서 입을 적셔주십시오. 금식 중에도 양치질은 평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가스가 나오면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간호사의 설명대로 식이를 진행합니다.
냉각치료기. 수술 후에는 수술 부위의 부종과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냉각치료기를 사용하는데, 얼음찜질을 할 때에는 먼저 냉동된 이즈팩 두 개를 얼음 주머니에 넣고 냉각치료기를 착용한 상태에서 수술 부위에 있는 지퍼를 열어 얼음 주머니를 넣은 다음 지퍼를 닫습니다. 냉각치료기는 삼십 분간 적용한 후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얼리는 방식으로 두 시간 간격으로 얼음찜질을 합니다. 혈전 예방용 펌프. 수술 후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하지정맥의 혈류가 정체되어 혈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양쪽 다리에 혈전 예방용 펌프를 착용하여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자가통증 조절기. 통증이 심하게 느껴질 때에는 자가통증 조절기의 버튼을 눌러 주입되는 진통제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환자에 따라서는 부작용으로 어지러움이나 메스꺼움, 구토, 졸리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 얼굴이 화끈거리는 느낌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즉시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소변 보기. 수술 후에는 척추 마취로 인해 방광에 소변이 차도 소변을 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시면 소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수술 후 부착물 관리. 자리에 눕거나 움직일 때에는 수술 부위에 삽입된 배액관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배액통이 가득 차거나 부풀어 오르면 간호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수술 후 상처 관리. 수술 부위의 배액관은 통상적으로 수술 후 이, 삼 일째에 제거하지만 배액이 많이 되는 경우에는 늦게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배액관을 제거하면서 수술 후 처음으로 상처를 소독하게 됩니다. 수술 부위의 실밥은 수술 후 이 주째 제거하는데 샤워는 실밥을 제거하고 이, 삼 일 후부터 가능하고 실밥 제거 일주일이 지난 후부터는 욕조에서 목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욕조 목욕 후에 수술 부위에 열감이 있는 경우에는 얼음찜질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운동과 보행. 수술 직후부터 시작할 운동. 발목 펌프 운동. 수술한 다리는 탈구 등의 예방을 위하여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린 상태인 외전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며 침대에 누운 자세에서 천천히 발목을 위아래로 힘주어 움직입니다. 이 운동을 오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반복합니다.
침상 운동. 침상에서 무릎 구부리고 엉덩이 들어 올리기. 욕창 예방을 위하여 침상에 누운 상태에서 수술 반대쪽 무릎을 구부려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이동시킵니다. 양손으로 침대 바닥을 누른 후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이 자세가 어려운 경우에는 수술한 반대쪽으로 옆으로 돌아 누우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 누울 때에는 다리 사이에 베개 한 개 정도를 끼워 다리를 벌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침상에서 돌아눕기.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웁니다. 침대 난간을 모두 올린 상태로 수술한 반대쪽 침대 난간을 잡습니다. 환자의 몸과 다리를 잡고 살짝 돌려 등과 침대 사이 공간에 베개를 넣어 지지합니다. 베개는 몸의 삼분의 이 정도가 닿도록 깊숙이 넣고 삼십 도 정도로 반측 위를 유지합니다. 엉덩이 근육 힘주기. 침상에 누운 상태에서 오 초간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어 긴장시켰다가 힘을 뺍니다. 다리 옆으로 벌리기. 다리 사이에 베개를 하나 끼고 누운 자세에서 수술 한쪽 다리를 옆으로 벌리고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때 무릎이 정확히 천장을 향하도록 하고 다리가 옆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벌린 다리를 다시 원상태로 되돌립니다. 대퇴근 운동. 뒤꿈치에 수건을 말아서 받치고 다리를 쭉 뻗은 자세에서 무릎의 뒷부분을 침대 방향으로 누르듯이 힘을 주어 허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한 상태를 오 초에서 칠 초간 유지한 다음 풀어줍니다. 보행기 및 목발 보행. 걷기 동작은 보행기 또는 목발, 수술한 다리, 건강한 다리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뒤꿈치가 맨 먼저 바닥에 닿은 다음 발 전체가 닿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다리를 이동시킵니다. 수술한 다리의 체중 부하 정도는 의료진의 지시에 따르도록 합니다. 걸을 때에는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가능한 부드럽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걸을 때에는 고관절을 똑바로 정렬시킨 상태를 유지해야 하며 고관절을 안이나 밖으로 회전시키거나 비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목발을 사용할 때에는 겨드랑이가 아니라 손으로 무게를 지탱해야 합니다. 목발 보행 시 팔이나 가슴이 무감각해지거나 쑤시는 느낌이 드는 것은 겨드랑이가 눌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시행받는 환자분들께 수술 전후의 준비 및 주의사항과 회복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